제팔 호 태풍인 프란시스코는 어젯밤 부산에 상륙한 뒤 곧바로 열대 저압부로 약화됐습니다. 강풍 피해와 빗길 교통사고가 잇따랐지만 다행히 대형 인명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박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오후 사구 신평동의 한 도로에서 강풍에 가로수가 송두리째 뽑혔습니다. 일일구 부산소방재난본부에는 이 같은 강풍 피해 신고가 어제 하루 열일곱 건 접수됐습니다. 비슷한 시각 남구 용당동에서는 트레일러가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가로수를 들이받았습니다. 또 어제 저녁 일곱 시쯤엔 남구 신선대 지하차도에서 일 톤 화물차가 빗길에 미끄러졌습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 등 두 명이 부상을 당했고 일대 도로가 막히면서 큰 혼잡을 빚었습니다. 또 어제 저녁 일곱 시쯤엔 사상구 괘법동의 한 공사장 옆 가정주택 일부가 붕괴돼 인근 이십여 가구의 도시가스 공급이 중단됐습니다. 경찰은 바로 옆 오피스텔 신축공사 영향으로 약해져 있던 주택의 지반이 폭우에 일부 무너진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
네, 팔 호 태풍은 소멸했지만 중형급 태풍 두 개가 잇따라 북상하고 있습니다. 태풍 이동 경로 살펴보겠습니다. 정민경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
태풍 프란시스코는 어젯밤 아홉 시경 열대 저압부로 약화됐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어제 오후부터 밤사이 부산 중구에는 칠십삼 점 육 밀리미터, 금정구에는 백십팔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내렸는데요. 일본 규슈를 지나며 태풍의 세력이 급격히 약해져서요. 부산에 상륙한 지 사십 분 만에 힘을 잃고 소멸했습니다. 제구 호 태풍 레끼마가 중형급의 크기를 유지한 채 일본 오키나와 남쪽 해상에서 타이완을 향해 북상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주말 사이 중국을 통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제 오후에는 십 호 태풍 크로사도 발생했습니다. 두 태풍의 이동 경로가 아직까지 유동적인 만큼 다음 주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줄지 주의 깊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랜만에 열대야 없는 밤을 보냈습니다. 지난 새벽에는 부산의 기온이 이십삼 도까지 떨어졌는데요. 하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금세 올라서 잠시 해제됐던 폭염특보가 다시 내려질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삼십일 도로 예상됩니다. 간밤에 경남도 열대야가 쉬어간 곳들이 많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는 오늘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지만 낮 동안 기온은 다시 높게 오르겠습니다. 한낮 기온 부산이 삼십일 도, 양산 삼십삼 도, 창원은 삼십이 도 등으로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동해남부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남겨져 있는 가운데 최고 삼 점 오 미터의 높은 물결이 일겠습니다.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너울성 파도가 넘나들겠는데요. 해안가와 해수욕장에서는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 후반까지 뚜렷한 비 소식 없이 구름만 지나겠고요. 다음 주 초반에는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태풍은 지나갔지만 수해 입은 주민들을 또 한 번 괴롭히는 거 바로 전염병을 비롯한 각종 수인성 질환입니다. 수해를 입은 뒤 건강관리 요령 박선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집중호우로 침수 피해를 입었다면 가장 먼저 주의해야 하는 것이 오염된 물로 인한 전염병입니다. 일, 이 주의 잠복기를 거쳐 고열과 오한, 근육통을 동반하는 장티푸스와 복통, 설사 증세가 나타나는 세균성 이질이 대표적입니다. 단순한 설사는 휴식과 수분 공급만으로도 회복되는 경우가 많지만 어린이와 노인은 탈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들 수인성 전염병은 예방이 최선인 만큼 물은 반드시 끓여서 마시고 칼과 도마, 그릇 등은 끓는 물로 소독해야 합니다. 고온다습한 환경에선 식중독균도 쉽게 번식하는 만큼 음식은 가급적 한 번에 먹을 만큼만 조리하고 남은 음식은 냉장고에 두더라도 보관 시간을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오염된 물에서 복구 작업을 할 때는 상처를 입지 않도록 주의하고 작업 후에는 깨끗한 물로 씻은 다음 잘 건조시켜야 접촉성 피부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 체온 변화가 심해지면 감기나 폐렴 같은 호흡기 질병이 생기기 쉬운 만큼 젖은 옷은 빨리 갈아입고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농촌 지역에서는 동물 배설물에 의한 렙토스피라병에 감염될 수 있어 쓰러진 벼를 세우는 등 야외 작업을 할 때는 반드시 장화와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엠비씨 뉴스 박선아입니다.
다음은 오늘 아침 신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부산일보입니다. 일면 머릿기사에 지난 이 년 동안 주차장 교통사고로 삼천 명에 가까운 사상자가 발생했다는 내용 실려 있습니다. 경찰청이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주차장 교통사고를 집계했는데 이천삼백여 건의 사고가 발생했고 이천팔백여 명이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특히 사망자 열두 명 가운데 부산에서만 세 명이 발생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부산과 울산, 경남 지역의 대장주였던 신라젠 종목이 연일 하한가를 기록해 지역 투자자들이 큰 충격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한때 장중 십오만 이천삼백 원을 기록했는데 어제 종가는 만 오천삼백 원으로 마감해 이 년 만에 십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특히 일부 임원이 지난달 초 보통주 십육만 주를 장내 매도해 도덕성 문제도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제신문입니다. 미중 환율 전쟁으로 지역 중소기업이 겹시름을 앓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역 기업들은 중국 수출 의존도가 높아서 중국의 대미 수출이 급락하면 덩달아 위축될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부산시는 경제부시장을 중심으로 대책반을 꾸려 자금 지원 방안을 마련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마지막 기사입니다. 부산관광공사가 만든 도심 걷기 관광 상품이 유료화 이후 관광객들의 발길이 뚝 끊겼다는 내용입니다. 지난 오월과 유월 무료로 운영할 땐 손님이 많았는데 지난달부터 만 원을 받자 이백 명이 넘던 참가자가 한 달 새 열다섯 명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공사 측은 여름철 무더위가 지나가면 손님이 다시 늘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살펴봤습니다.
부산 시립미술관 관장이 미술관 입점업체에 갑질을 해왔다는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기념품 매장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유명 작가의 작품으로 매장을 채우라 이렇게 강요했다는 겁니다. 알고 보니 이 중에는 관장의 개인 소장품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송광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구일 부산 시립미술관 기념품점. 김선희 미술관장이 점주 A씨에게 입구에 있는 기념품들을 치우라고 지시합니다. 상품들이 미술관 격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다투는 듯한 분위기에 기념품을 보러 온 손님은 다시 발길을 돌리기도 합니다.
이번 주에 치울라나, 이번 주에 치울라나, 이번 주도 안 치워, 이 다음 주도.
저기를 비워놓고요.
네, 아유, 내일 핀란드 거 다 가져온대잖아요. 내가 그 전부터 계속 똑같은 이야기만 했어. 몇 달.
수시로 이뤄진 김 관장의 지시에 일부 공간을 비운 A씨. 빈 공간에는 김 관장이 추천한 작가들의 작품들로 채워졌습니다. 그런데 황당하게도 이 중에는 김 관장 자신이 소장한 미술품도 포함됐습니다. 김 관장의 소장품은 미술관 직원에게 이백만 원이 넘는 가격에 팔리기도 했습니다.
딱 그니까 옆에서 이거 내가 돈 주고 샀으니까 이백오십만 원에 팔아서 나 돈 줘? 그리고 내 거라고 말하지 말고.
A씨는 올해 초 미술관 공유재산 입찰을 받아 삼 년 동안 수익 사업을 할 권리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A씨 의사와 상관없이 일억 원이 넘는 도자기와 특정 작가가 쓰던 고가 그릇들이 판매도 아닌 전시 목적으로 상점의 삼분의 일을 차지했습니다. 기존의 미술 서적과 아이들을 위한 상품들은 창고 신세를 지게 됐습니다.
나무 쟁반, 주물 냄비 이런 것들 본인 소유의 어떤 물품들을 가지다가 여기다가 전시를 하면서 이런 거를 갖다 놔야 무시를 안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김 관장은 미술관 품격을 높이기 위해 기념품 변경을 요청한 것뿐이며 자신의 소장품을 판매한 이유에 대해서는 기념품 판매점이어서 그랬다고 해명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광모입니다.
여름방학을 맞이해 자녀들과 가볼 만한 로봇 전시회가 열립니다. 우리나라의 유명 로봇과 또 국내 로봇계의 저명 인사들이 부산을 찾습니다. 정세민 기자가 소개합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로봇 스키 대회에서 이 위를 차지한 다이애나입니다. 미끄러운 눈길을 균형을 유지한 채 장애물을 인식해 피하면서 내려갑니다. 이 다이애나를 비롯한 국내 로봇 열다섯 대가 부산을 찾았습니다.
너 이름이 뭐야?
사람의 질문을 알아차리고 대답까지 하는 인지로봇 피노키오와 안내를 위해 제작된 휴머노이드 안내로봇 에리카 등 분야별로 다양한 로봇들이 우리나라 로봇 개발의 현주소를 공개합니다. 아이들을 위해 만들어진 로봇입니다. 사람의 움직임을 인식하고 따라다니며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로봇과 함께 국내 전문가들의 특별 강연도 계속돼 로봇과 함께할 미래의 삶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귀찮아하는 거, 어려워하는 거, 힘들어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기계, 이러한 것이 영화 속에서 보여줬던 상상들이 현실이 돼가고 있는 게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을 앞두고 있는 우리의 사회고요.
행사장에서는 또 로봇의 부품과 도면도 전시하고 엔지니어들이 상주하면서 로봇의 작동 원리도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저도 나중에 생각이 바뀐다면 로봇 쪽으로도 얼마든지 <laughs> 잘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이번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흥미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로봇 쪽에.
부산과학체험관이 개관 삼 주년을 기념해 마련한 로봇 특별전은 오는 십팔 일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세민입니다.
다음은 오늘 부산 지역의 주요 일정과 행사를 모았습니다. 투데이 부산입니다. 정의당 심상정 대표가 오늘 부산을 방문합니다. 아베 규탄, 지소미아 파기 순회 연설의 일환으로 오후 세 시 삼십 분 일본 영사관 소녀상 앞에서 일본 규탄 연설회를 열고 이어서 청년 기업인들과 만나 일본 경제 도발로 인한 지역 경제인의 어려움을 듣습니다. 에이아이 드론 페스티벌이 오늘 동명대학교 산학협력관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하고 시교육청이 공동 주관하며 초중등부 스물한 팀이 참가합니다. 부산 지역의 유초중등 다문화교육 교사 직무연수 특강이 오늘 오후 한 시 부산 외국어대학교에서 개최됩니다. 오늘 특강은 국제다문화사회연구소 이병수 소장이 강사로 나서 난민 자녀 교육 지원과 과제를 주제로 강의합니다. 지금까지 투데이 부산이었습니다.
부산진 경찰서는 클럽에서 시비가 붙은 사람을 공터로 끌고 가 흉기를 들고 폭행 협박한 혐의로 열아홉 살 A씨 등 세 명을 구속했습니다. 이들은 지난달 삼십일일 새벽 네 시 이십 분쯤 부산진구 부전동의 한 클럽에서 동년배인 B씨와 다투다 인근 지구대에 갔다가 서로 합의한 뒤 풀려났고 B씨를 집에 데려다 준다고 속여 사하구 하단동의 한 공터로 끌고 가 경찰에 신고하지 말라며 B씨를 때리고 흉기로 위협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부산 시내에서 화재가 잇따랐습니다. 어제 오전 여섯 시 사십 분쯤 서구 도-, 동대신동에서 도로를 달리던 승용차 본닛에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차량 앞부분을 모두 태우고 소방서 추산 이백삼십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낸 뒤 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또 어제 낮 한 시쯤 해운대구 우동에선 한 구 층 건물 옥상에 설치된 태양광 발전시설에서 불이 나 소방서 추산 삼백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동래 경찰서는 흉기를 든 채 이웃집에 침입한 혐의로 서른네 살 A씨를 붙잡았습니다. A씨는 지난 오일 오후 네 시 오십 분쯤 동래구 명장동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B씨와 어머니가 다툰다는 환청을 듣고 위층에 사는 B씨에게 흉기를 들고 찾아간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B씨에 대해 주거침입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민락 수변공원 쓰레기 무단 투기를 막기 위해 가로등을 강제 소등했던 구청이 씨씨티비를 추가 설치하는 등 이 차 조치에 나섰습니다. 수영구는 쓰레기 무단 투기를 감시하기 위해 예산 이천만 원을 들여 민락 수변공원 일대 씨씨티비를 기존 두 대에서 열두 대로 크게 늘렸다고 밝혔습니다. 또 대형 쓰레기통도 기존보다 스무 개 늘리고 불법 노점상 일곱 곳을 단속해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치유하기 위한 기획전시회가 부산시청 전시실에서 열립니다. 오는 십이일 개막하는 이번 전시회에는 가족이었다라는 주제로 지역 미술 작가들의 작품 스물두 점이 전시되며 미술품 전시회에 영상물과 손편지 쓰기 등의 행사도 마련됩니다. 개막일에는 여성단체와 시민들이 참여하는 일본군 위안부 기림의 날 행사와 평화의 소녀상 지킴이단 발족식도 열립니다. 부산 지역의 빈집이 오천여 가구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산시가 수도 사용량과 현장 방문 등의 방법으로 빈집 가구 수를 조사한 결과 모두 오천구십사 가구가 일 년 이상 비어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빈집은 남구가 육백구십 가구로 가장 많았고 부산진구 육백팔십구 가구, 사하구 오백삼십이 가구 순이었습니다.
태풍 프란시스코는 어젯밤 아홉 시경 열대 저압부로 약화됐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밤사이 부산 중구에는 칠십삼 점 육 밀리미터, 금정구에는 백십팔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내렸는데요. 일본 규슈를 지나며 태풍의 세력이 급격히 약해져서요. 부산에 상륙한 지 사십 분 만에 힘을 잃고 소멸했습니다. 뒤이어 구 호 태풍 레끼마가 중형급의 크기를 유지한 채 일본 오키나와 남쪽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주말 사이 중국을 지날 것으로 보이고요. 어제 오후에는 십 호 태풍 크로사도 발생했습니다. 두 태풍의 이동 경로가 아직까지 유동적인 만큼 다음 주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주의 깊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랜만에 열대야 없는 밤을 보냈습니다. 낮부터는 기온이 금세 오르겠는데요. 한낮 기온 삼십일 도 등으로 폭염특보가 다시 내려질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주 후반까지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대체로 구름만 지나겠고요. 다음 주 초반에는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수요일 아침에 보내드린 엠비씨 뉴스투데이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